안녕하십니까? 2024년 1월 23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8일 정병원 외교부 차관보는 인도네시아를 방문하여 파할라 누그라하 만수리 외교차관과 만남을 가지며 한 인도네시아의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 강화 방안을 논의하였습니다. 특히 차세대 전투기 공동개발 사업의 원활한 진행과 인도네시아 전기차 배터리 생태계 구축 사업에 참여 중인 우리 기업에 대한 인도네시아 정부의 지원과 관심을 요청하는 것이 주요 안건으로 다뤄졌습니다. 파할라 차관은 차세대 전투기 공동개발 사업의 성공적인 진행을 보장하고 한국 기업들이 인도네시아 경제 발전에 보다 효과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약속하였습니다. 참고로 2026년까지 진행될 예정인 KF-21 사업은 양국이 8조 1천억 원의 비용을 공동 부담하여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예산 부족 등의 이유로 약 1조 원의 사업 분담금을 제대로 납부하지 못하고 연체 중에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정차관보는 인도네시아 외교부 아세안 협력총국장 시드아르토 수르요디프로와 만나 한 아세안 간의 협력 강화와 한반도 지역 정세에 대한 의견을 교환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7일 한국배터리산업협회는 서울에서 인도네시아 해양투자조정부 투자 광물조정차관과 함께 한 인도네시아 전기차 배터리 생태계 조성을 위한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참고로 인도네시아는 동남아시아 1위의 경제대국이자 배터리 핵심 원료인 니켈의 세계 최대 광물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인 LG에너지솔루션과 현대차는 이미 인도네시아의 배터리 합작 공장을 설립하고 있으며 니켈 광산 및 가공, 양극재 등 배터리 공급망 투자를 계획 중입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한 인도네시아 전기차 배터리 산업의 경쟁력 강화, 배터리 핵심 광물 공급망 구축, 무탄소 연합 등 경제협력 방안이 논의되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에 투자하고 있는 우리 기업들이 참석하여 사업에 대한 애로사항 해결 방안 등을 논의하였습니다. 특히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부합하는 상호 협력 방안에 대한 의견 교환도 이루어졌으며 인도네시아 내 전기차 배터리 생태계의 안정적 구축을 위한 한국 배터리 기업들과의 파트너십 구축 방안도 논의되었습니다. 한편 한국 배터리 산업협회 관계자는 이번 간담회를 통해 배터리 핵심 광물의 공급선을 확대하고 배터리 소재에 대한 한국의 중국 의존도를 낮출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였다며 국내 소재 기업들의 인도네시아 지역 투자 진출의 기회를 마련하고 한국, 인도네시아 간 다양한 배터리 공급망 협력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현대자동차가 인도네시아 시장에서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하며 판매 순위 6위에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도네시아 자동차 공업협회에 따르면 2023년 인도네시아 전체 자동차 판매량은 소매 판매 기준 99만 8,059대를 기록, 2022년 101만 3,582대보다 1.5% 감소했습니다. 반면 현대차는 지난해 판매량은 3만 5,736대를 기록, 1년 전보다 18.4% 늘어났습니다. 점유율 기준으로는 3.0%에서 3.6%로 0.6%포인트 올랐고, 판매 순위는 상용차 제조사 미쓰비시 후소와 이스즈를 제치고 8위에서 6위로 뛰어올랐습니다.
소매 판매 기준 인도네시아 1위는 32만 5,395대를 판매한 도요타였으며 다이하쓰 19만 4,108대와 혼다 12만 8,010대, 스즈키 8만 2,244대 순입니다. 또한 현대차는 생산량 기준으로는 7만 9,557대를 기록, 1년 전보다 3.5% 감소했지만 순위는 6위로 같았습니다. 반면 수출에서는 5만 4,438대를 기록, 1년 전보다 28.3% 늘어났으며 순위도 스즈키를 누르고 5위에서 4위로 올라섰습니다. 한편 현대차가 현지 전기차 시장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올해는 전기차 시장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은 특별한 경쟁자가 없었지만 올해는 세계 전기차 판매량 1위 업체인 중국의 비야디가 인도네시아에 공식 진출하고 인도네시아의 생산 공장을 세운 중국 우링자동차도 판매량을 늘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인도네시아 정부가 인도네시아의 투자를 약속한 경우 수입 전기차에 대해서도 각종 세제 혜택을 주기로 하면서 더 많은 브랜드의 전기차가 현지 시장을 노릴 전망입니다. 이 때문에 현대차도 현지 생산된 배터리를 장착한 코나EV를 연내 출시하는 등 전기차 판매 확대에 나선다는 전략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의 최대 전기차 제조사인 비야디가 인도네시아 시장에 공식 진출합니다. 이는 현지에서 전기차 판매 1위를 기록하고 있는 현대차를 위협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 전문 매체인 차이신에 따르면 비야디는 18일 인도네시아에서 전기 스포츠 세단인 실, 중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인 아토3, 콤팩트 전기차인 돌핀 등을 공식 출시할 예정입니다. 판매 가격은 실이 약 6억 5천만 루피아, 아토3가 5억 루피아, 돌핀은 3억 5천만 루피아 수준입니다. 비야디의 차량이 공식 판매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인도네시아 정부도 비야디의 시장 진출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루훗 판자이탄 인도네시아 해양투자조정부 장관은 비야디의 품질이 테슬라를 능가하며 2023년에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차 제조사가 됐다며 인도네시아 내 전기차 대중화를 가속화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참고로 현재 인도네시아 전기차 시장은 초기 단계에 있지만 풍부한 니켈 등의 광물 자원을 바탕으로 전기차 생산기지를 미래의 성장 동력으로 삼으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현대차의 아이오닉5는 지난해 1월부터 8월까지의 판매량이 3,800대로 현재 판매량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조코위 대통령이 베트남 전기차 기업 빈패스트의 공장을 방문하였습니다. 해당 기업은 인도네시아의 친환경 교통 전환을 위하여 12억 달러 이상을 투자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빈패스트의 전기차 생산 라인을 직접 견학한 후 인도네시아 시장에서 빈패스트의 생산 및 투자 절차를 완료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빈패스트는 인도네시아에 12억 달러를 투자하며 첫 단계로 연간 3만에서 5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할 공장 설립을 위해 2억 달러를 투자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빈패스트의 합작회사 GSM을 통해 인도네시아의 대표적인 기술 기업인 고젝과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인도네시아의 친환경 운송을 촉진하며 전기차로 전환을 지원하고 소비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계획입니다. 또한 GSM은 인도네시아에 9억 달러를 추가 투자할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이번 협력은 인도네시아 정부의 교통 배출량 감소 목표에 기여하겠다는 빈패스트와 GSM의 의지를 보여주며 두 기업이 국제시장으로 사업을 확장하는 새로운 단계를 보여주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계 니켈 생산 1위 국가인 인도네시아에서 니켈 채굴 확대에 따라 대규모 열대우림이 소멸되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미국 기후단체 국제기후권리는 인도네시아 외다만 산업단지에서의 니켈 생산단지 개발로 인해 열대우림 53제곱스퀘어 킬로미터가 사라졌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해당 공간은 축구 경기장 6,000개 이상의 면적에 해당합니다. 참고로 외다만 산업단지는 중국과 프랑스의 광산기업이 투자한 대규모 니켈 가공단지로 이곳에서는 니켈 채굴부터 정제까지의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산업활동으로 인해 연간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자동차 45만 대의 연간 배출량에 이르며 니켈 정제로 인한 수질 오염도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고 기후단체는 주장하였습니다. 또한 이런 문제가 해당 지역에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고 지적하며 인도네시아 정부와 기업들이 정보를 제대로 공개하지 않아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번 대선에서 후보들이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야 한다고 촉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외다만 산업단지는 오염물질이 바다나 하천으로 유입되지 않도록 각종 시설을 설치하였으며 환경 모니터링을 위해 환경연구소를 통해 6개월마다 200개 이상의 지점에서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다고 반박하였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무분별한 광산 개발로 인해 15년 후 니켈 고갈의 위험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다가오는 대선 후보자 토론회에서는 니켈 광산 개발과 환경 문제에 대한 정책이 주요 주제로 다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수백 명의 투표관리원이 과로 등으로 사망한 인도네시아에서 올해는 투표관리원 채용 시 건강 상태 확인이 의무화됩니다. 인도네시아 선관위는 내달 14일 대통령 및 국회의원 선거를 위해 570만 명의 투표관리원을 모집 중이며 이번에는 연령을 55세 이하로 제한하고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등을 포함한 건강검진 진단서 제출을 의무화하였습니다. 이렇게 연령 제한과 건강 기록 요구를 도입한 배경에는 지난 선거에서 약 900명의 투표관리원이 과로 등으로 사망한 사건이 있습니다. 특히 산간 마을이나 외딴 섬에서 투표함을 운반하다가 발생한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선관위는 젊은이를 중심으로 투표관리원을 선발하는 방향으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또한 투표관리원의 임금도 2019년 대비 2배 이상인 110만 루피아로 책정하여 더 많은 젊은이들의 지원을 유도하려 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